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세프진입니다. 자, 오늘 국내 야구랑 일본 야구 승패를 한번 예상해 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이게 전체 이거 픽을 한번 같이 공유를 한번 합니다. 혹시라도 소득이 있으시고 이러면은 댓글이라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생각 일치하시는 잘 가십시오. 자, 니혼햄 대 히로시마 이 경기는 니혼햄 승으로 봅니다. 니혼햄 승으로 보고요. 세이부 대 주니치는 주니치가 전체적으로 다 앞서는데 왠지 모르게 세이부 프렌승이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소프트뱅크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어제 못한 거 오늘 합니다. 요코하마 프렌승 보고요. 지바롯데 대 야쿠르트. 야쿠르트 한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야쿠르트 한신 요코하마 거의 우승 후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도 오늘 지바롯데가 프렌승으로 어제 기운을 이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자, 오릭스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오릭스 승으로 봅니다. 라쿠텐 대 한신 경기 한신 승으로 볼게요. 자, 삼성 대 한신은 연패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느낌이 듭니다. 삼성 대 NC 경기 NC 승으로 보고요. 두산 대 한화 경기 두산 승으로 갑니다. 키움 대 LG 경기는 키움 프렌승으로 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기아 대 신세계 경기, 이 경기가 이상하게 저는 역배로 보여서 기아 프렌승이 제일 안전해 보인다고 생각할게요. 자, 롯데 대 KT 경기는 롯데 승으로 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조금 이제 잘 보시고 생각 일치하시는 것만 잘 골라가지고 소소하게 소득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